이렇게, 이렇게.
네, 잘 봤습니다.
그래서 셋째 꼬부기는 어떻게 풀어요?
어, 저는 일단은 뭐 차 안에서 이렇게 옆으로 하기도 하고요.
네.
보통 이제 내려갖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구부려주고 보통 이렇게 하고 뭐 허리 이렇게 뒤 해주고 좌우로 돌려주고 보통 이렇게 풉니다.
아, 네, 나름 열심히 사시네요.
안녕하세요. 자, 초보운전 꼬부기의 대왕 꼬부기.
세차 거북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초보 운전자들이 운전하고 나면 온몸이 되게 뭉쳐요. 굉장히 피로도도 쌓이고 정신적으로도 힘들지만 사실 몸이 많이 피곤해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별명이 거북이거든요. 그래서 목이 좀 거북목이에요. 그래서 목도 많이 아프고 해서 맨날 운전하면서 뒤로 제꼈다가 옆으로 제꼈다가 이런 행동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셋째 꼬부기는 어떤 행동을 많이 하나요?
아, 전 허리가 아파서 허리를 이렇게 막 뒤틀고 하는 행동을 많이 합니다.
아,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전문가 스튜디오 숨의 김태연 원장님 모시고 저희가 한번 조언을 구하고자 이렇게 자리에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얘기를 들어봤는데, 음, 굉장히 효율성이 떨어지는 동작들로 네, 스트레칭을 하고 계셨어요.
네. 아, 정말요? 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더 효율성이 있는 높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언제나 연비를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효율성이 높은 연비 좋은 동작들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장님, 그럼 제가 질문이 있는데, 제, 저뿐만이 아니라 제가 혹시 택시를 이용하게 되면 택시 그 운전하시는 사장님께서도 보통 운- 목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하시거든요?
네네. 사실은 운전하시는 분들이 이런 오- 장시간 핸들을 잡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때 목이 불편해서 이렇게 자꾸 움직이시는 걸 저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근데 사실은 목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핸들을 쥐면서 오는 손의 긴장, 어깨의 긴장, 그것 때문에 이제 등이 굽으면서 오는 통증이기 때문에 사실은 목 자체를 움직이시는 것보다 등과 어깨, 팔을 움직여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일 수 있어요.
음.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저는 이렇게 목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잘 봤습니다.
그래서 셋째 꼬부기는 어떻게 풀어요?
어, 저는 일단은 뭐 차 안에서 이렇게 옆으로 하기도 하고요.
네.
보통 이제 내려갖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구부려주고 보통 이렇게 하고 뭐 허리 이렇게 뒤 해주고 좌우로 돌려주고 보통 이렇게 풉니다.
아, 네. 나름 열심히 사시네요.
자, 그러면 우리 원장님께서 혹시 그럼 우리 꼬부기들이 차 안에 앉아서 실내에서 가볍게 스트레칭 할 수 있는 것들 대형 꼬부기는 목이 좀 많이 안 좋고요.
음.
셋째 꼬부기는 허리가 좀 안 좋아요, 원장님.
네, 알겠습니다.
저희 좀 알려주세요.
네, 우선 차 안에서 운전을 하는 중에는 운전에 집중을 하셔야 되니까 네, 딴짓 하지 마시고 주차를 하시고 나서 양손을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이렇게 놓을게요.
맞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네.
네, 그리고 천천히 팔을 양 옆으로 돌릴 거예요. 손바닥이 옆을 향하게. 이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냥 내 쇄골과 어깨가 편안하게 양옆으로 펴질 정도만 벌렸다가 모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양옆으로 편안하게. 이게 뭐 하는 건가 하는 느낌이 있으실 수 있는데 저를 믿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또 다시 동작과 믿습니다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양옆으로 열었을 때 등이 조여지거나 가슴이 앞으로 나오지 않을 만큼요.
믿습니다.
팔꿈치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팔을 회전시킨다는 느낌으로 움직여주시면 돼요. 음, 혹시 이거를 이제 나중에 조금 더 강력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아, 그게 그 용도였군요.
아, 아, 이거 스카프.
네, 한번 잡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그냥 잡는 거는 잡고,
네, 편하게 잡으시면 돼요.
가볍게,
네. 또,
천천히 하는 게 맞죠?
네, 천천히 하시고 익숙해지면 조금 빨리 하셔도 되는데 속도, 횟수 이런 것보다는 정확하게 운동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등이랑 가슴이 모두 넓어진 상태여야지 가슴을 펴려고 등이 좁아지거나 음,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음,
그렇죠.
선생님 잘하고 있나요?
네, 하나 더 챌린지 해볼까요? 양손을 다시 한번 옆으로 하신 다음에 그렇죠. 왼손은 그냥 놔두시고요.
네.
천천히 오른손을 몸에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펴볼게요. 어, 근데 팔꿈치를 다 펴야지, 팔을 잘 펴야지 라는 느낌보다는 다시 구부리셨다가 팔꿈치를 펴는 느낌이 아니라 팔꿈치는 무겁게 추를 매달는 것처럼 내려놓으시고요. 천천히 어깨에서 손이 멀어진다라는 느낌으로 그래서 팔꿈치는 무거워요. 또 다시 제자리. 또 팔꿈치는 무거운 상태에서 손이 어깨에서 몸통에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다 안 펴셔도 돼요. 또 놓으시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쇄골과 등에서부터 멀어지는 느낌으로 손을 뻗어볼게요. 그렇죠. 제자리. 어우, 생각보다 잘하시네.
밴드가 없다면 맨몸으로 해도 되는 거고, 밴드가 있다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
네네. 네네.
어.
맨손으로 뻗는 것까지 하셔도 은근히 팔이 찌릿찌릿 당겨질 수 있어요.
음, 그냥 맨손으로만 해도 그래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팔 늘어난 느낌, 스트레칭.
저는 맨손이 맞는 것 같아요, 선생님.
음.
또 양팔을 동시에 하셔도 돼요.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인데.
늘어나는 느낌. 나에게로 오라. 믿습니까?
간디 아닙니까?
간디요? 네, 저 간디 개인적으로 좋아.
선생님 철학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저요?
네.
음, 삶이죠. <laughs> 다시 한번 뻗어볼게요. 믿습니까?
믿습니다.
네, 이 동작으로 내 목이 <laughs> 나아질 거라 믿습니까?
믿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내가 그냥 이렇게 말린 게 조금 편안해진 정도면 돼요.
음.
이거는 사람마다 긴장도마다 다를 거기 때문에 그냥 될 수 있는 만큼 많이라기보다는요. 그냥 내가 편안해질 정도 하시면 돼요. 이거는 등을 뒤로 젖히기 전에 등이 굽어 있으면 젖힐 때 잘 안 젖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열어서 잘 젖히기 위해서 조금 더 열어주는 동작을 먼저 선행을 한 거고요. 이제는 어깨를 열었으니까 등을 약간 펴보는 동작을 할 거예요. 굉장히 간단해요. 방금 팔을 돌리신 것처럼 차렷한 상태에서도 팔을 돌려볼게요. 그럼 손바닥이 바깥쪽을 향하게 되죠.
네.
네, 이거를 양손을 엉덩이 뒤에서 깍지 끼신 다음에
일어서서 해야 되네. 앉아, 앉은 자리에서도 괜찮죠?
앉아서 하셔도 돼요.
네.
네, 그리고 팔을 손바닥이 방금 하신 것처럼 돌아가는 느낌으로 돌려보실게요. 휙 돌아가진 않겠지만 가슴 펴지는 느낌 있으신가요? 자, 팔을 돌리면서 아래로. 그리고 나서 천천히 시선을 위로 가볍게 들 건데요. 이때 많이 하시는 게 팔을 드시는 거거든요. 근데 팔을 드시는 것보다는 아래쪽으로 계속 뻗으면서 시선과 가슴을 들어서 등의 자극을 느끼시는 게 좋아요. 잠깐 호흡 내쉬면서 힘 푸셨다가 마시는 호흡, 내쉬는 호흡 다 좋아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또 시선을 드는데 진짜 거북이처럼 등은 굽어 있는데 머리만 드는 게 아니라 코랑 같이 가슴을 들어 올리는 듯한 느낌으로. 음. 와인을 음미하면서 마시는 것 같은 느낌? 음. 술 좋아하시잖아요.
어, 저 술 잘 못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 동작도 굉장히 힘이 가네요.
네.
엄청 힘들어요.
등을 안 쓰셨던 분들은 이제 자극이, 새로운 자극이 가서 조금 힘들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이제 이 말은 운동 부족일 수 있죠.
제가 지금까지 쓸데없는 운동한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쓸데없는 건 없어요. 인생에 쓸데없는 게 있을까요? 음, 괜찮습니다. 네. 어떠세요? 조금 목이 오히려 시원해지는 느낌 있으신가요?
엄청 좋아요. 셋째 꼬부기는 어떤가요?
어, 달라요, 확실히. 네, 많이 다릅니다.
음, 믿으십니까?
믿습니다.
네.
자, 이 동작은 우리가 보통 10회에서 15회 정도?
이것도 그냥 하고 싶으신 만큼 하시면 돼요.
네. 아, 하고 싶은 만큼. 그럼 보통 우리가 헬스 한다는 기본 개념으로 했을 때 뭐 10번에서 15번 이렇게 3세트 정도 해주면 충분히 효과가 나오겠네요.
네. 네. 근데 사실 지금 이거는 이제 스트레칭이잖아요.
네.
그리고 스트레칭이라는 거는 몸이 편안해져야 된다는 건데, 여기서 핵심은 신경계, 자율신경계가 안정이 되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그거는 본인이 인지하실 수 있는 거지 제가 정해드리는 횟수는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내가 부담스럽지 않고 기분 좋을 만큼 하시는 것도 안정에 도움이 돼요. 사실 운전을 오래 하시게 되면은 교통체증도 있고 이상한 사람들 있잖아요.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수치가 높아지면서 약간 교감신경이 높아지거든요.
음,
어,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몸이 항상성을 교감신경 쪽으로 높이는데 이제 도움을 줘요. 한마디로 좋지 않은 방향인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떨어뜨리는 거는 부교감신경인데 이런 릴렉스 되는 음, 움직임들이 그거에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어, 아니면 막 뛰셔서 극도로 올린 다음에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떨어지는 방법도 있기는 하거든요.
어, 제가 뛰는 걸 주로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어, 얘기하면서 막 이렇게 천천히 뛰시는 거 말고 정말 생명의 위협을 받는 것처럼 뛰셨다가 호랑이가 쫓아오는 것처럼 그 다음에 어, 근데 뭐 숨 넘어갈 때까지 뛰시면 안 되고요.
어, 아, 전력 질주, 전력 질주.
네, 네, 네. 그리고 충분한 워밍업을 하신 후에 음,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음.
차 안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놓으신 상태에서 양손을 옆으로 벌리듯이 팔을 돌리실 거예요. 그리고 제자리. 이때 가슴을 내밀거나 등을 조여서 목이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고요. 등과 가슴이 모두 넓어진 상태에서 팔이 회전하는 듯한 느낌으로 움직여 주시면서 말린 등을 펼 거예요. 음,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가슴이 앞으로 나가거나 등을 조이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쇄골이 펴지는 듯한 느낌으로 반복하시면 됩니다.
좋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슴을 폈으니 이제 등을 펴는 동작을 할 건데요. 양손을 등 뒤에서 깍지 끼신 다음에 팔을 밖으로 돌리면서 위가 아니라 뒤가 아니라 아래쪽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가슴이 펴지는 느낌을 갖고 가슴과 시선을 동시에 들어서 천장을 보시면 돼요.
음, 이때 마찬가지로 몸만 올라가게 되면 목이 여전히 아프실 수 있거든요. 등을 내리면서 가슴을 들어서 날개뼈가 척추를 따라 엉덩이 쪽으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